안녕하세요. 곤충모험단의 상영입니다. 오늘은 조용히 해봐. 스네이크라는 지렁이 키우기 또는 뱀 키우기라고 할 수 있죠. 그 게임을 해볼 거예요. 해볼 거예요. 자,
스파이더 좀 붙읍시다.
오늘 대포 키우기 나왔나 본데. 내일 대포 키우기 영상 올릴게요. 나이스! 만세! 아, 딴 데 신경 쓰다가 죽었다.
차례
하지만 난 성장하지.
등수 소리 할게요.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난 이 녀석들을 다 처먹을 거야. <laughs> 아!
딴딴딴딴.
아! 제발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해주세요.
근데 그거 snake.io예요.
알아요. 나는 다 알아요.
근데 왜 snake라고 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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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오, 맛있겠다.
네, 단번에 순식간에 들었습니다. 역시 멍청한 녀석들. 오다가
얘들 원래 컴퓨터야.
이거 가둬서 먹을 수 있거든요. 아, 가두지도 않네.
컴퓨터들이에요.
아니에요. 이 사람도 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니다, 컴퓨터다 그거는.
사람이에요.
그거 아니라니까. 그건 컴퓨터라니까.
사람이라고!
컴퓨터라고.
사람이라고.
컴퓨터라고.
사람이라고.
사람으로 하는 거 따로 있다. 그거 데이터도 안 나가잖아.
응.
사람 아니다. 원래 뭐 멀티로 할 땐 데이터 나가야 된다.
그렇네. 일리가 있어요. 역시.
그리고 그렇게 못하는 사람들인데. 진짜 멀티는 그것보다 훨씬 어려워.
아! 따따따따!
올. 그렇게 멍청한 사람들 봤니?
응.
누구? <gasps> 나이스 청골 얻었다.
말하진 않을 거야.
성이 뭔가요?
지금이다!
허팝!
아니야!
아, 진짜.
타비제이 언어하지 마. 타비제이 언어하지 마. 지금 방송 중이야. 타비제이를 지금 말하면 어떡해. 우리 반에 허씨가 있어.
아, 나도 그 사람이 싫은데.
<laughs> 맞아, 맞아.
건강합니다.
<laughs> 지사이가 허팝이 싫대요!
뭔 개소리야?
죄송합니다. 타비제이 언어 발언을 해버려.
뜨흐.
야!
아, 진짜. 아, 뭐야.
열심히,
B급 사볼 한 번 날렸는데도 안 죽어.
열심히 가둬서 먹자고.
그리고 4, 5렙인데.
이게 뭐야?
그 사람이 잘하는 거겠지.
아니다.
레벨인
반샷 아니면은 HP 엄청나게 올린 거다.
레벨업. 아! 조그만 애한테 죽을 뻔했네요.
우리 팀 왜 우리 팀 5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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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점.
그냥 지금 죽었어. 이럴 때가 제일 짜증납니다. 어?
진짜, 아, 진짜 렉 먹었다.
앙키모띠. 죄송합니다. 그냥 탱크
버릇 끼버디야.
그냥 지금 탱크 키우기 할게요. 재밌어 보이네.
우리 집 아빠 비밀번호가 풀렸다.
제가 탱크 키우기를 할게요.
붙자 이 새끼야. 붙자. 오, 같이 죽었다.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은 뭐가 다른 거지?
이 팀 이겼습니다.
오, 컴퓨터랑 비슷한 거네? 여전히 영어군요, 대신.
화이팅. 아, 우리 팀 너무 못한다. 중요하고 그레이스.
3K 3 데스? 그 정도면 못하는 거야.
뭔 소리야. 저 팀이 더 잘하는 거하고.
그래. 탱크 키우기. 이건 뭐지? 똑같은 뺏기네.
아하, 아하, 아하. 아, 진짜.
이거 이름을 한글로 할 수도 있나요? 한번 해봐야지. 터치가 더럽게 안 되네. 와이파이는 터지는데 설치가 안 돼. 됐다. 지금 이제 해볼게요. 탱크 키우기. 더블 킬. 오, 태극기랑 비슷하네요. 한번 영어 말고 한글로 이름을 하려고 하는데 렉이. 어우, 역시 사람들이 많은 탓인가? 한글로 되나 보네요. 백작이라고 할게. 됐다. 제발요. 제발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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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없어, 없어, 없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 잠시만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아니, 씨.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그거 부딪혀, 이거 계속. 살려주세요. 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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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렇지, 먹었다. 먹고, 먹고, 튀어, 먹고, 튀어, 먹고, 튀어, 먹고, 튀어, 먹고, 튀어. 한 방.
제발.
그 뭐야?
탱크키우기. 이거 하고 이거 계속 할게요. 건강이 제일 중요해. 필요한 건 건강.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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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었어. 님들 뭐 할까요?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어허! 역시 댓글에 탱크가 좋은 탱크를 댓글에 달아주시면 그 탱크로 나오면은 이제 진행을 해. 저 자식 잡을 수 있다. 저 자식 잡을 수 있다. 저 자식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잡아먹다. 잡아먹어. 잡아. 아, 너무 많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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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너무 잘해. 잠시만 살려주세요. 피하고요. 이거 두 개. 됐어 됐어. 핫 핫 핫 핫 해 이 이 이 이 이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제발 톱밥이 왔길.
택배 택배. 아, 제발 나 죽으면 안 된다고.
그냥 택배 제기를 좀.
일단 이거 여기서 피 좀 채웁시다.
사이즈는 그거인 것 같은데 살짝 작은 것 같아. 제발 제발 제발.
좀 조용히 좀 하실래요? 방송 좀 하자는데 반말도 쓰고 거참.
싫은데요? 저는 곤충 몸대한 중입니다. 제 택배가 곤충에 관한 게 오면은 제가 한번 택배 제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000점을 찍었죠.
오늘이나 내일 올 것 같은데.
레벨은 17이고요.
그게 뭐한 게임인가요?
이번에는 이것과 이것, 네, 이거 탱크를 키우면서 하는 겁니다.
그게 탱크인가요?
네, 탱크예요.
HP 올리는 것도 있나요?
네, 씨, 나보다 체력도 낮은 게, 씨, 나보다 체력도 낮은 게. 아이씨, 같은 놈들끼리 계속 만나네.
반샷 먹어서 오피난 게 살았어.
아, 살려주세요, 제발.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없는 한가한 곳으로 가야겠어요.
아, 진짜.
일단은 총알 PM 진짜 올립니다.
나 먹고 싶다. 니길 먹고 싶다, 먹고 싶다, 먹고 싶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예, 이동 속도 올리세요.
네, 올립니다, 이동 속도.
저스트 설명 잘하는 것 같아요. 이는 거짓말입니다. 저 소위밖에 안 됐고 킬 데스가 0.744예요.
한 명 죽였어. 나이스. 됐다.
이거 써, 이거.
아니, 당연히 이거죠.
아, 진짜. 아, 왜 그걸 써요?
보세요. 이거 얼마나 좋은데. 이거 보세요. 이거.
일단은 건강하고 총알 속도를 많이 올리고 피해를 올립시다. 역시 돌리고 돌리고.
띠자 정말 띠죠. 그 총알 발사하면은 뭐 달고 이런 거 없나요?
없어요. 단순한
올리는 거는 어떻게 뭘로 올려요?
이런 거 부수거나 사람들을 죽이면 레벨이 오르는데 레벨 오를수록 올리는 게 하나씩 올라갑니다.
참 맛있다.
핫, 핫,
왜 이렇게 못해요?
핫. 이게 잘하는 거거든요? 렉이 걸리기 시작했다. 망했다. 렉이 걸리는 순간 신중하게 플레이를 해야 하지. 다 덤벼.
HP 딸피.
다 덤벼.
HP 왜 이렇게 없어요?
HP 풀핀데요.
풀피는 안 떠요?
네. 다 덤벼. 이동 속도 좀. 이동. 이렇게. 아, 잠시만요. 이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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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laughs> 택배 택배가 왔습니다.
아, 나야 죽겠다.
택배 책이 찍을게요.
아, 잠시만, 잠시만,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이거 먹으면서 살자. 이거라도 뭐, 아, 진짜.
이랑형 빨리 끝내세요.
네?
빨리 끝내세요. 그치 택배 책이 찍읍시다.
네, 이것만 하면 더 죽였다. 나이스! 끊을 수가 없는 중독성. 아, 제발.
빨리 죽으세요.
죽기 싫은데요.
죽으세요. 죽으세요.
싫은데요.
죽으세요.
싫은데요. 씨, 죽어라!
지금 다 설치했습니다.
아, 나 죽는다!
설치를 했습니다.
개빨피다! 죽여, 죽여, 죽여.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 제발.
칼을 꺼낼게요.
이거 올리다 죽었다, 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